안녕하세요. 연 이틀 동안 좀 지방에 일이 있어서 좀 영상이 늦었습니다. 지금 현재 6월 18일 금요일 오후 2시 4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종목을 매수를 할 때 참 어떻게 보면 좀 오르는 종목도 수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을 텐데, 그나마 그 중에서 내가 매수를 하고 나서 심리적으로 좀 안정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은 어떤 차트의 특징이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유한 종목들 참 신경을 많이 이틀 동안 못 썼는데도 이렇게 잘 올라주어서 삼성 엔지니어링 현재 지금 이 구간대에서 21선에서 첫 번째 양봉에서 이제 다시 한번 매수를 해줬고, 지금 계속해서 5일선을 깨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또 제법 크게 15% 정도 나왔고, 현재는 5일선이 이 라인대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5일선 위에 이렇게 허공에 떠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참 신규 진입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그런 자리로도 보이고, 또 현재 오후 2시 43분 이 기관 쪽에서 조금 매도 물량이 이렇게 추정치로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그래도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기관 쪽에서 차익 실현하는 그런 물량, 참 이렇게 종목을 갖고 있을 때 이런 위치에서는 야, 그냥 이거 15% 이익 실현을 할까, 5일선도 이렇게 위에서 기관들의 매도 물량도 조금씩 조금씩 출회가 되고 있으니 좀 그런 생각도 한번 듭니다. 그런데 일단 이렇게 5일선을 계속 지켜주고 있기에 이 5일선을 기준으로 좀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덕전자도 이 21선에서 첫 번째 머리를 드는 이런 양봉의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하고 같이 영상에서 봤었는데, 그 이후에 이렇게 5일선을 역시나 깨지 않으면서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9.72% 수익률이고, 또 AP 시스템 조금 밀렸다가 다시 회복을 했죠. 이때 양봉의 모습에서 이제는 이날 매수를 해줬는데 잘 올라가다가 목요일날, 그렇죠, 어제 1.68%까지 하락을 했지만 중요한 것은 그 아래, 그렇죠, 보시다시피 탄탄하게 이렇게 90일 이평선부터 많은 이평선들이 밀집해 있죠. 차트를 좀 키워볼까요? 어떠신가요? 이 구간대를 보면은 좀 믿음직스럽지 않나요? 탄탄하게 밑에 이렇게 많은 이평선들이 밀집해서 지지의 역할을 해주고 있으니까는 심리적으로 그래? 떨어지려면 떨어져봐. 뭐 이평선 다 이탈해도 한 이 정도까지 되겠죠. 그렇죠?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제가 매수한 구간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떨어져 봐야 2% 이내일 겁니다. 그러면 뭐 1%대에서 손절할 수도 있는 것이니까 1% 손절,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하면서 뭐 항상 오르는 종목만 살 수는 없는 것이고 손절은 나올 수 있겠죠. 다만 1% 이내에서 잘라버리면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러한 기준을 주는 이평선들이 밀집한 이런 구간대 참 튼튼해 보입니다. 그래서 홀딩을 했고 오늘 또 다시 이렇게 좋은 2.4%대 이런 상승 흐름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규 매수한 종목 현대로템이란 종목도 오늘 신규로 매수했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매수를 하고 저에게 큰 수익을 줬던 종목인데 이 음봉일 때 이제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기관들의 물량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아서 좀 타이밍을 다시 한번 재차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타이밍이 언제일까가 중요하겠죠. 그렇죠? 저는 좀 오늘 이렇게 5일선을 돌파하는, 이 파란색 5일선을 좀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서 오늘 좀 매수를 해줬고, 지금 이 라인대를 지금 지켜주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기관 쪽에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았었고 외국계 매도 물량, 그래서 상당히 큰 하락이 나왔죠. 급등 뒤에는, 단기간의 급등 뒤에는 그에 맞는 기울기와 함께 이렇게 좀 하락하는 모습도 있으니까는 단기간 기울기를 세워서 오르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좀 조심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5일선을 계속해서 잘 지켜주는지 장 마감 때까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또 신규 매수한 종목 중에 이 LIG 넥스원 지금 어떻게 보면 역배열의 형태를 띠고 있죠. 그렇죠? 추세선상 이런 참 역배열도 참 이쁘게 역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고점이 낮아지고 현재 이 고점의 머리대, 그리고 저점도 낮아지는데 저점을 더 이상 낮추지 않는 이런 모습을 만들었죠. 그렇죠? 이 캔들상의 라인, 이 라인과 그리고 이평선은 요 30일 이평선, 그렇죠? 요 30일 이평선을 저점으로 이렇게 주가의 하방을 제한하고 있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을 매수를 한 것이 이제 저점을 더 이상 낮추지 않는 모습이 있었고, 지금 연 하루, 이틀, 3일, 4일, 5일째, 그렇죠? 이 5개의 일단 이 캔들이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30일 이평선과 캔들상으로 저점을 빠지지 않는 모습, 여기서 이제 심리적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저에게는 보였다는 것이죠. 그렇죠? 이 종목이 빠질 종목이었으면은, 그렇죠? 하락 추세 하단 라인까지 내려왔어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오늘 반등하는 모습. 일단 이 종목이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우리 시장에서 매우 중요하게 보는 차트를 좀 21 이평선을 좀 굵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 21 이평선, 이 검은색 이평선, 그렇죠? 요 라인대죠. 이 라인을 지금 저항이 언제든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21 이평선의 가격이 44,220원, 44,220원. 여기가 이제는 이 종목에 이제는 21 이평선 오늘의 가격인데, 지금 뭐 2시 50분을 지나고 있는데 21 이평선을 한 번에 돌파를 시도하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종가로 계속해서 종가로 갈수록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44,000원을 돌파하면은 44,200원도 한번 찍어볼 수 있겠는데요. 44,222원이 오늘 21 이평선의 이제 가격대인데 44,000 44,000원을 한 번에 돌파했네요. 그렇죠? 그리고 44,200원대가 이제 21 이평선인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거를 돌파를 할지 안 할지. 그렇죠? 저도 처음에는 샀을 때부터 뭐 수익이 이렇게 크게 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뭐 0. 몇 프로 또 손실난 종목도 있는데, 일단은 오늘 이것이 오르고 내리고를 떠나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심리적으로 안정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이제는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5일간의 저점을 낮추지 않는 이런 캔들의 모습, 그리고 그것이 30일 이평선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 그렇죠. 5일 동안 이 종목이 하락을 하지 않는다는 것, 어느 정도 저점을 만들었지 않을까. 물론 이게 월요일 날 당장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장 후반으로 갈수록 이렇게 강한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손실은 안 보겠죠. 0.68%, 뭐 수익 세금 빼면은 1% 정도 지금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 이 20일 이평선이 저항이 돼서 이걸 맞고 빠지더라도 1%만 빠지면 제 평균 매수가가 되잖아요. 손실 없이 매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을 만들고 또 이평선이 지지 라인으로 작용하는 이 시점이 저에게는 심리적으로 상당히 편하게 지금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은 관점으로 이 LS라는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매입 평균 단가가 70,600원입니다. 그렇죠? 70,600원. 70,600원이 제 이제는 여기가 제 매입 평균 단가인데, 여기서도 이 종목을 보게 되면은 이평선을 봤을 때 이 종목이 일단 상승한다 안 한다 아직은 모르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종목도 아직 추세 상단 라인, 이 조정의 이 상단 라인이 아직 머리 위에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을 맞고 또 빠질 수도 있겠죠. 자, 하지만 다만 이 하단 라인에 이 90일 이평선부터 해서 이평선들이 많이 밀집돼 있죠. 그렇죠? 보이시죠? 이평선들이 많이 밀집돼 있는 구간이고, 그러한 구간에서 이 90일 이평선을 지지를 해주고 있다. 그렇죠? 삼각형 쐐기형이 또 삼각형 패턴이 만들어지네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이 당연히 오르면은 당연히 좋겠죠. 그렇죠? 올라주면 당연히 좋은데, 마음이 편한 종목이라는 것은 내가 이 종목이 매수를 하고 나서 물론 올라주는 게 가장 좋겠죠. 하지만 이 종목이 또 밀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밀리더라도 하단 라인에 이렇게 이평선이 강하게 지금 90일 이평선이라는 이평선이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 지금 오늘까지 연 4일째 그렇죠? 저점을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안 밀리고 둘, 셋, 넷 오늘까지. 그렇게 됐을 때 이젠 제가 이 종목을 손절을 한다고 했을 때, 그렇죠? 90일 이평선 얼추 한 2% 조금 넘는데 요 라인대를 이탈하면은 이젠 뭐 매도로 대응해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기준 이평선으로 볼 수도 있을 것이고, 그렇죠? 또 운이 잘 맞아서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온다면 어떻게 보면 상승의 초입 부분의 양봉으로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단기간에 또 높은 수익도 이런 상승의 첫 양봉, 최소한 첫 양봉에서 종가까지 고가를 만들어서 끝나면은 다음날 어쨌든 좋은 흐름으로 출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도 갭으로 1.38% 상승, 그렇죠? 여기도 갭으로 0.83% 상승. 그렇게 됐을 때 장 초반에 분명히 내가 이 종목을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분명히 준다는 것이죠. 손실 없이. 그렇죠. 장 후반까지 좋은 흐름이 나온다면 지금 아울러 이러한 종목들도 이제는 15분봉 22평선을 살짝 이탈했다가, 그렇죠. 다시금 지금 회복하면서 이렇게 상승 흐름이 보여주고 있고, 한번 호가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호가창을 한번 보게 되면은 71,000원대, 그렇죠. 이 71,000원을 돌파를 했네요. 이거를 계속 좀 신경을 쓰고 있었는데 제가 70,600원의 매수 단가인데 71,000원을 round figure 가격을 방송 중에 뭐 보지는 못했지만은 이렇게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71,000원이 다시 한번 이게 지지 라인이 돼서 주가가 더 밀리지 않고 종가가 최고가로 만든다면은 또 한번 시세가 이제는 조정의 이 파동 라인, 고점의 파동 라인을 또 월요일날 돌파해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하더라도 내가 얼마나 이 종목이 나에게 심리적으로 안정될 수 있는 종목인가, 밑에 특정 이평선들을 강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 종목인가. 그렇죠. 딱 보면 좀 튼튼해 보이시나요? 그리고 캔들상으로 하나 두 개가 아니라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는 이런 캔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가. 이것을 통해서 아, 이 종목이 내가 들어가더라도 들어가서 밀리더라도 손절할 자리는 확실하게 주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분명히 나올 수 있겠구나. 그렇죠. LIG 넥스원도 지금 21 이평선을 저항으로 지금 아직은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 종목도 캔들상으로 5번에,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5번의 저점, 그리고 31 이평선 함께 지지. 그렇죠. 저에게는 조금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지더라도 0.8%, 6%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손실 없이 대응이 가능할 것이고, LS도 지금 장 후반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는 3분봉상 역추세 15분봉 22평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하면서 올라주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요거를 다시 한번 모든 이평선을 돌파를 했을 때는 한번 수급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S 일단 양매수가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장 후반에 좀 고가로 마감을 한다면 월요일 날 양매수의 힘과 그리고 장 후반까지 강한 모습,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장 초반에 살짝 좀 강한 모습이 나왔을 때 손실 없이 또 대응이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것들이 하나하나 이 차트에서부터 출발을 시작해서 안정된 자리라면은 우리가 조금은 심리적 여유를 갖고 이렇게 접근을 해보고 이젠 매수한 이후로는 하나하나 이렇게 장 후반까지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를 체크해 보면은 분명히 이 종목 저 종목 막 옮겨 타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종목을 흐름을 보면서 그렇게 됐을 때 이러한 종목들도 처음에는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처음에는 수익률도 뭐 1% 2%밖에 안 됐는데 벌써 15%, 뭐 9%, 4% 이렇게 조금씩 오르는 모습, 현대로템도 조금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한 것들을 흐름을 계속해서 안정된 자리에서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손실 없이 이 종목이 오른다면 홀딩하는, 그리고 위에 저항과 아래 지지는 무엇으로 잡을 것인가, 이러한 것들을 꼭 한번 스스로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